거죠.
그러니까 외부 그러면 외부 통신만으로 접속해가지고 그 숫자를 조작했다라는 것까지도 지금 말씀을 하시는 건가요? 그 개수기에 그러니까.
저기 통신기에 통신기가 아니고 분류기에 통신 시설이 들어가 있다는 것, 송수신이 가능하다는 게 얼마나 엄청난 일인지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이게 그 안에 통신을 할 수 있으면 그 투표지 수를 센 거를 실시간으로 송신을 할 수 있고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만약에 그 투표지에 투표지 분류기에 간단한 명령을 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에 대해서는 모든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세요. 그 모든 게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다시 한번 보강된 증언, 보강된 증언들을 진술들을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조작에 관련해서 어느 정도 증언이 지금 모여져 있는 상황인가요?
그럼 뭐 여기저기 조작이라 관리가 잘못된 것도 있고 여기저기에 지금 뭐 인터넷과 유튜브, SNS 공간에 이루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증거들이라고 주장하는 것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에 기자회견을 통해 말씀을 드렸을 때 제가 흔든 6장의 투표지에 너무나 많은 관심들을 기울여 주셔서 감사한데 그거보다는 지금 말씀드린 바대로 그날도 그렇게 얘기를 했죠. 통신시설이 투표지 분류기에 숨겨져 있다. 와이파이로 외부와 전송이 가능하다. 다음에 QR코드를 읽는 혹은 심지어 생성하는 기계가 그 투표지 분류기 속에 들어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다루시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 다시 한번 중요하게 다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이게 잘 보이질 않아요. 보이질 않는데 여기 보면 투표 함수가 있고 선거인 수가 있고 투표용지 교부수가 있습니다. 투표수가 있고, 자, 제가 말씀드린 건 투표용지 교부수나 투표용지 교부수도 그러네요. 투표용지 교부수는 그러는 거고, 이 착한 기계는 요것만을 알 수 있어야 돼요. 투표수. 왜냐하면 자기가 투표수를 세 있으니까. 그래서 너무나 많은 걸 알고 있다는 걸 이게 증명하고 있어요. 아니, 여기 선거인수, 투표용지 교부수를 이 사람들은 이 기계는 어떻게 알았을까요? 누군가 이거를 입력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거를 투표용지 분류기라고 생각하지 말고 투표 계수기라고만 생각해 보세요.
이게 계수기라고 생각하면 숫자만 알아야지 숫자 위에 무슨 QR코드도 읽고 QR코드를 심지어 내보내고 다음에 거기에 투표인 수가 얼마인지도 여기다 찍고 선거인 수가 얼마인지도 찍고 이러면 필요 이상으로 똑똑한 거죠. 똑똑한 기계를 이 사람들은 굳이 아무것도 모르는 기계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짓말한 게 나오지 않습니까? 이거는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연결이 되지 않은, 통신이 절대로 되지 않는 기계라고 이렇게 우수한 기계를 갖고 굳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이유가 뭘까를 여러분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특별한 게 있습니까? 네.
우리 그 현상금 이렇게 거셨는데 그 현상금에 호응해서 어떤 제보가 유력하게 온 게 얼마나 좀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예, 몇 개들이 있는데요. 지금 만약에 좋은 제보가 있었으면 제가 여러분께 벌써 말씀을 드렸겠죠. 예, 여러 가지 질문 오고 연락도 하고 있습니다. 예, 아직 완결돼서 여러분께 이렇게 발표를 할 그런 정도의 제보는 없었습니다.
혹시 선관위에 관련 내용 말씀하시고도 확인을 크로스 체크를 해보신 적이 없으세요?
크로스 체크는 믿음이 있을 때 하는 건데요.
오늘 발표하신 내용.
그리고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거기에 대해서 답을 하더군요. 답을 하는데 답이 아무 말 잔치예요. 아무 말 잔치. 이 사람들이 아무 말이나 해도 언론에서 받아주니까 아무 말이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미리 얘기해 주는 게 그분들이 도망갈 무슨 논리를 미리 준비하는 걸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께 직접 먼저 발표를 드렸습니다. 이제 곧 답이 나오겠죠. 그런데 왜 편의적으로 자기네들이 하고 싶은 답만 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투표지 분류기와 노트북, 다음에 투표지 발급기, QR코드 생성과 다음에 그 해독, 이걸 공개 시연, 기자분들 앞에서 있는 데서 공개 시연하면 되는 겁니다. 이걸 왜 안 합니까? 그리고 어떻게 이번에 총선 관련 IT 업체의 입찰률이 100%에서 99%입니까? 이거는 제가 입찰 비리를 취재해봐서 아는데 이건 입찰 비리입니다. 입찰 비리가 있다고 여기 헌법기관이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권순우 우리 대법관 선관위원장은 그게 귀에 안 들어오는 모양이죠. 왜 뭘 다 알고 계시는 겁니까? 여기에 대해서 즉각적인 조사에 들어가야 되는데 조사를 의뢰해야 합니다.
예? 100%, 99% 하는 그 입찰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모든 게 다 그런데 LG U 플러스, 한틀 합쳐서 지금 여러분들 뭐 이야기 나오는 입찰 비리로도 이걸 취재를 했어야 되는, 조사를 해야 되는 거를 하질 않고 있습니다. 예, 그런 것들 다들 검찰이 달려들어서 파헤쳐야 되는 그러한 일들입니다. 왜 검찰 타령을 자꾸 하느냐고 그러는데 제가 검찰 대검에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벌써. 그러니까 그걸 하지 않는 건 이상한 거죠. 또 질문 있으십니까? 자, 저는 없으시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